어, 휘트니스 피플 피티 결과에 얼마나 만족을 하세요?
일단은, 일단은 저 혼자서도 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평소에도 그냥 일상생활에서도 꾸준히 좀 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알려주셔서 정말 만족해요.
만족스러웠던 부분.
그리고 만족스러웠던 거는 일단은 내 몸의 균형이나 이런 그 역량에 따라서 맞춰서 해주시는 게 너무 많이 느껴졌고 그런 부분들이 제일 좀 많이 다가왔던 것 같아요. 정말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피티 수업이 모두 종료된 지금 혼자서도 운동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얼마나 갖추어졌을까요?
처음에 알려주실 때부터 이렇게 혼자서 할 수 있는 방법도 그리고 어디에 힘이 잘 들어가는지도 다 체크를 많이 해주셨어가지고 지금도 충분히 혼자서 할 수 있지만 강사님이 너무 잘 알려주시기 때문에 또 만나고 싶어요.
어떤 목표로 시작하셨고 목표 결과는 어떠셨나요?
처음에는 다이어트 목적으로 했었는데 지금은 살도 같이 빠지고 뭔가 근육량도 좀 늘어난 게 저 스스로 좀 느껴지기도 해서 몸이 좀 건강해지는 느낌이 많이 들고 그리고 이제 자세가 많이 좋아졌다는 말을 많이 들어서 그 부분에도 정말 좋아요.
수업을 담당했던 트레이너 선생님께 전하고 싶은 내용을 말씀해주세요.
어디 가지 마시고 <laughs> 저 또 나중에 또 만나고 싶어요.